오빠 미안해. 진짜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너는 가만히 있으라니까. 내가 이야기할 테니 저리 가 있어.
오빠 내가 잘못했어. 진짜 실수야. 나 진짜 술에 너무 취해 있었는데 동생이 너무 들이대서 내가 정신이 없었어. 나도 진짜 이런 일이 생길 줄은 절대 몰랐다니까. 그냥 나한테는 친남 동생 같은 애라니까.
나도 이제 친여동생 같은 여자애 내 집에 불러야 하니까 제발 빨리 나가줄래?
자네 제정신이야. 어른 앞에서 그게 할 소리냐?
아빠 그러지 마. 이게 다 내 잘못이야. 아빠가 소리 지르면 오빠 기분 더 상하잖아.
이제 그만 두 사람 다 제 집에서 나가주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다시 생각해도 너무나도 끔찍해서 제 기억에서 평생 지우고 싶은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사연이라 참 어이가 없어서 정신이 없지만 가만히 있다가는 제 분노가 폭발할 것만 같고 너무 답답해서 일단 글을 적어봅니다. 저는 5년 동안 만나온 여자친구가 있고 서로가 결혼을 약속했기에 함께 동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자친구는 일자리가 너무 부족해서 그런지 취직이 안 된다고 많이 힘들어하고 있었죠. 사실 힘들어했던 것도 처음 몇 개월 정도만 힘들어했다라고 하는 게 맞는 말이겠네요. 왜냐하면 지금 여자친구가 일을 안 한 지도 어느새 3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 처음 몇 개월간 일자리를 구한 것과 다르게 지금은 일자리도 구하지 않고 익숙하다는 듯 매일같이 빈둥대면서 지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런 여자친구를 위로해주고 평생을 약속하면서 3년 동안 배불리 먹여주고 재워줬네요. 심지어 저는 여자친구가 마치 아내라도 된 것처럼 회사 끝나고 오면 밥도 차려놔주고 외로움이 많은 저에게는 여자친구가 함께 지낸다는 게 마음에 많은 안정감을 줬었기에 이대로라도 좋아서 내년쯤에 결혼을 생각하고 열심히 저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었던 여자친구가 저를 배신하고 다른 남자가 생겼더군요. 제가 회사를 나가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평일 주말 할 것도 없이 항상 붙어 있었고 사소한 다툼들도 없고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면서 지냈기에 이런 상황이 생길 거라고는 절대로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사실 이 글을 쓰는 지금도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충격이 크네요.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어떻게 바람을 피우는 걸 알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제 두 눈으로 직접 목격하게 되었기에 그 충격이 훨씬 더 큰 것 같기도 합니다. 사건이 일어났던 발단은 제가 출장을 갔다가 일찍 돌아오면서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출장을 떠나던 그날까지도 그날이 있었던 그날까지도 평소와 다름없이 행복한 연락을 주고 받았었는데 말이죠. 아무튼 원래는 3일간 계획된 출장이었는데 회사 간의 문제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출장 일정이 하루 일찍 끝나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여자친구와 만나면서 처음으로 여자친구에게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해주고 싶더라고요. 지나고 생각해보면 이것조차 아무래도 하늘의 계시인 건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저는 태생부터 무뚝뚝한 남자였기 때문에 이런 서프라이즈 이벤트라고는 생각조차 해본 적이 없었는데 저도 모르게 갑자기 그런 걸 해야겠다고 생각한 걸 돌이켜 생각해보면 소름이 돋더라고요. 아무튼 계획보다 하루빨리 출장이 끝나게 되었고 회사에서 예약해준 비행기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면세점에서 구매한 비싼 와인과 여자친구가 좋아하던 단골 레스토랑에 들려서 폭립까지 포장해서 집으로 도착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여자친구가 나를 보면 깜짝 놀라서 좋아하겠지? 라는 생각으로 현관 비밀번호를 눌렀습니다. 그런데 저녁이 다 되었는데도 불이 깜깜해서 집에 없나라는 생각을 하는 동시에 현관에 놓인 남자 신발이 보이더라고요. 정말 그 찰나의 순간에 순식간에 심장은 터질 듯이 두근대는 게 신기하더군요. 남자 운동화를 보자마자 제 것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저는 남자들 치고는 발이 작은 260mm 신발을 신는데 현관에 놓인 신발은 대충 봐도 280mm는 넘어 보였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현관에 서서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자 방에서 뭔가 인기척이 들리는데 온갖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데 차마 쉽사리 방문을 열지 못하겠더라고요. 너무 충격적인 것도 문제지만 그 문을 여는 순간 도저히 제 감정을 제어할 자신이 없겠더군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방 안에서 달칵하면서 문을 잠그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너무 열이 받아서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죠.
너 지금 뭐해? 방문을 왜 잠궈? 빨리 열어.
자기 왔어? 나 지금 자다 일어나서 상태가 엉망이라서. 근데 자기 출장 내일까지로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떻게 오늘 온 거야?
라고 하는데 너무 열이 받았습니다. 뻔히 눈에 보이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진심으로 역겨워서 구역질이 나오는 기분이 들었죠.
헛소리 지껄이지 말고 문이나 열라고. 너 현관에 있는 저 남자 신발 뭐냐?
그러자 여자친구는 아무런 대답이 없더군요. 그 순간 어떻게 할지 엄청나게 고민을 했습니다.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다 엎어버릴까 고민도 했었죠. 하지만 그렇게 했다가는 억울하게도 제 인생만 나락으로 떨어질 걸 너무나도 잘 알았죠. 그냥 어차피 바람나버린 여자와는 미래를 생각할 수가 없었기에 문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나는 더러운 꼴 더 보기도 싫고 그냥 이쯤에서 깔끔하게 끝내자. 차라리 정말 천만다행인 것 같다. 내가 너 같은 여자랑 결혼했으면 어떻게 할 뻔했냐고. 정말 상상만 해도 온몸에 소름이 다 끼치는 것 같은데 결혼하기 전에 이렇게 너의 실체를 알게 돼서 다행이다. 진짜 이건 조상님이 도우신 것 같네. 오늘 안으로 네가 가져온 짐 싸서 당장 나가.
라고 말하면서 욕을 했고 제가 가져갔던 음식과 와인들을 도로 챙겨서는 곧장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너무 화가 나고 억울하고 눈물도 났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던 것 같네요. 결국 저는 회사 근처에 있는 숙박업소로 가서 혼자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술을 퍼부어 마셨고 구석에서 우두커니 포장되어 있는 폭립을 보자마자 욕이 나오더군요. 일부러 여자친구가 좋아하던 단골 레스토랑에 연락해서 혹시나 식을까 봐서 제 도착 시간을 말해주고 부탁해가면서 포장했던 건데 여자친구가 제 서프라이즈 이벤트에 행복해하면서 같이 맛있게 저녁 식사를 할 거라고 상상했던 제가 너무 한심했습니다. 정말 그날 저녁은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네요. 울고 울다가 갑자기 또 화를 내고 말이죠. 그러다가 결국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는지 눈을 떠보니 소파에서 잠이 들어있더군요. 눈을 뜨는 순간부터 제가 놓여져 있던 현실에 또다시 머리가 아프기 시작했고 너무 괴로워서 환장할 노릇이었습니다. 정말 마음 같아서는 모든 사람들의 연락을 다 무시하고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도망가고 싶은 심정이었죠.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들이 다 얽혀있다 보니까 그런 용기를 내는 것도 어렵더군요. 어쩔 수 없이 회사에 연락해서 못 나간다고 했었기에 옆에 놓여져 있었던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전날 제가 집 밖으로 나오자마자 계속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말하는 연락이 오길래 짜증나서 휴대폰 전원을 꺼놓았다가 켜보니 밤새도록 난리가 났었더라고요. 순간적으로 제가 무슨 연예인이라도 된 건 줄 알았습니다. 부재중 알람이 자그마치 48개나 와 있었는데 41개는 여자친구에게서 왔던 거고 나머지 7개는 여자친구의 부모님이더라고요. 올해 설날에 여자친구네 본가로 찾아뵀었기 때문에 머리가 어질어질하더군요. 결혼을 계획하기 위해서 찾아가서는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면서 동거를 하고 있다는 사실도 말씀드리고 명절 선물도 챙겨드리고 즐겁게 장인어른 장모님 사위 이렇게 호칭을 섞어가던 분들인데 말이죠. 순간적으로 여자친구의 전화는 무시한다고 치더라도 아무 잘못도 없으신 어른들에게 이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온갖 생각이 다 들면서 너무 심란하더라고요. 그러던 중 휴대폰을 더 들여다보니 카톡 메시지도 엄청나게 와 있었습니다. 대략 400개가 넘는 메시지였는데 여자친구한테서 온 게 300개가 넘게 있었고 여자친구의 친구들에게서 온 메시지가 한 100개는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바람을 피우고 뭐가 그리 당당한 건지 기가 막혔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구역질 나는 상황을 숨기지는 못할 망정 다 떠벌린다는 게 말이 되나요? 그것도 친구들은 그렇다고 치더라도 자신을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님한테까지 이런 사실을 말한 것 같더군요. 저는 아무리 객관적으로 이해를 해보려고 해도 도저히 이해가 안 되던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떻게 이렇게 기본적인 생각도 없는 사람과 그동안 만나왔으며 결혼까지 생각을 했던 건지 제 자신에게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아무튼 이제는 다 끝난 사이라고 생각했기에 이해할 필요성도 느끼지 못한 채로 카톡을 읽어봤습니다. 여자친구의 친구들은 하나같이 지 친구 편을 들더군요.
오빠 서연이 전화 좀 받아주세요. 진짜 실수였대요.
형, 제가 서연이 잘 아는데 형 진심으로 많이 사랑하고 있어요.
기타 등등 대부분 이따위 메시지가 와 있었는데 진짜 어이가 없어서 도저히 말이 안 나오더군요.
솔직히 저와도 자주 보고 여행도 다 같이 다녀올 정도로 친해서 제게는 새로 생긴 친구 같은 존재였던데 정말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냥 친구들은 대부분 끼리끼리 만난다더니 너무 한심해서 욕조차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여자친구의 친구들이 다 같이 단체로 정신을 놓아버린 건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짜증이 더 급격하게 밀려오기 시작했고 일단 당장 회사에 연락을 해서 집안 사정으로 문제가 생겨서 월차를 낸다고 말하고는 술을 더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술을 정신 나간 사람처럼 마셔대고 있는데 여자친구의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또다시 울리더군요. 술이 조금 취해서 정신이 나갔는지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결국 전화를 받아버렸습니다. 그냥 아무렇지 않게 전화를 받아서 인사를 했습니다.
네. 여보세요.
응, 날쎄. 자네 지금 어디에 있는가?
지금 저 밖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밖에서 자면 안 되지. 앞으로 크게 될 사람이 몸이라도 상할까봐 걱정돼서 전화했어.
네. 저는 괜찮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 몸 건강히 챙겨야지. 그렇지 않아도 어제 서연이가 울고 불고 하면서 전화가 왔던데 내가 간략히만 들어서 무슨 일인지 잘은 모르겠지만 얘기 좀 자세히 들어보게 우리 집에 찾아올 수 있겠나?
그 말을 듣는데도 참 어이가 없고 황당하더라고요. 도대체 누가 잘못을 한 건데 지금 이 상황에 저보고 자기네 집으로 찾아오라고 하다니 말이죠. 심지어 제가 그 집에 찾아가면 무조건 여자친구가 찾아올 게 뻔했으니 갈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짜증이 또다시 밀려오기 시작했고 빨리 끊고 싶은 생각뿐이어서 말했습니다.
지금은 술을 마셔서 못 갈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찾아갈 테니 밖에서 둘이서만 조용히 만나서 이야기 좀 할 수 없겠나?
지금 여기까지 오시려면 차로 3시간은 걸리는 거리인데 왜 그렇게 무리를 하세요? 괜히 저한테 이러실 필요 없고 따님이랑 잘 이야기하고 마무리할 테니 무리하지 마세요.
아니야. 이런 일은 어른이 나서야 해결되지. 내가 지금 출발할 테니 조금만 기다리게.
제 말을 듣지도 않는지 지금 당장 고속버스 타고 출발할 테니 터미널에 도착해서 연락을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여자친구 때문에 제정신이 아닌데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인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전혀 말이 통하지 않을 것 같길래 안 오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는 전화를 끊었죠. 그러자 여자친구 아버지가 여자친구에게 제가 일어났다고 연락을 했는지 곧바로 여자친구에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화를 계속 무시했더니 전화와 카톡을 번갈아서 계속해서 보내더군요. 그냥 카톡이 계속 울려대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건지 싶어서 내용을 읽어봤더니 또 말도 안 되는 핑계를 주구장창 늘어놓고 있더라고요.
자기 화 많이 났어? 미안해. 어제 있었던 남자애는 나 대학교 다닐 때 동아리 행사에 가서 우연히 만난 애야. 나보다도 2살이나 더 어려서 그냥 친남동생 같이 귀엽게 생각해서 만나던 동생이야. 그런데 엊그제 그 남자의 집안이 사기를 당해서 너무 힘들었는데 그 여파로 시험까지 망쳐버려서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
그래서 아무런 생각도 없이 그냥 위로나 해주려고 만났다가 술에 취해서 벌어진 사고 같은 거야. 내 의지로 벌어진 일이 아니야. 그리고 나는 자기밖에 없어. 나는 절대 얘를 남자로 본다거나 마음이 달라진 거 아니니까 나 좀 믿어줘. 진짜 미안해. 딱 한 번만 용서해줘.
그따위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보고 있으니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나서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제가 카톡을 읽은 걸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건지 그냥 다 거짓말로 들리겠지만 제발 한 번만 믿어달랍니다. 그리고 지가 잘못했다면서 그냥 무조건 다 본인이 잘못한 거 안다고 하면서 용서를 해달라고 하는데 그냥 너무 화가 나니까 오히려 별 다른 생각도 들지 않고 술만 땡기더라고요. 제가 카톡 읽는 건 보이니까 읽었으면 제발 대답 좀 해달라면서 자꾸만 카톡을 보내더군요. 그냥 그런 내용을 보고 있으니 여자한테 아무리 잘해줘봤자 남는 거 아무것도 없고 제 인생에 앞으로 다시는 사랑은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아껴주고 평생을 함께하려고 했던 여자였는데도 순식간에 온갖 정이 다 떨어졌고 다시는 얼굴조차도 마주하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 마음속으로 혼자서 스스로를 위안했던 것 같네요. 소설같이 가슴 저리게 예쁜 사랑은 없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결혼과 사랑이라는 건 다들 혼자 살기 적적하고 남들이 다 하니까 어쩌다 보니 결혼하는 거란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결혼한 사람들이 결혼을 추천하고 다니는 건데 굳이 뭐하러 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과 동시에 참 서글퍼지기도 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 없는 가정에서 알바며 노가다며 가리지 않고 열심히 뼈 빠지게 살아왔는데 이제 좀 나도 괜찮은 회사에 들어가서 아름다운 여자친구와 행복하게 살아보나 싶었는데 말이죠. 평소에 금전적으로 힘이 들던 시기에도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참아가면서도 여자친구 먹고 싶어하는 맛있는 거 먹이면서 행복했었던 기억도 떠오르고 결혼하고 애 생기면 하고 싶은 일도 많았습니다. 오죽했으면 꿈속에서 애랑 셋이서 놀러 다니는 꿈도 꿨으니 말이죠. 회사에서 짜증나는 일이 있더라도 집에 있는 여자친구랑 같이 욕하면서 마음을 위안 삼던 그런 추억이 떠오르더라고요. 3년이라는 시간 동안 행복할 때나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항상 제 곁에서 있었던 여자친구였는데 갑자기 서글픈 마음에 소리를 내면서 펑펑 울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맨정신으로 버틸 수가 없어서 술을 계속 마셔댔고 잠이 들어서 다시 일어나 보니 저녁 6시가 다 되어 있었고 창밖을 보니 점점 하늘이 어두워지고 있더라고요. 술에 취해서 정신이 나갔던 건지 너무 충격이 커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비몽사몽으로 아무 생각 없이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냥 매번 술을 왕창 마시고 숙취로 힘들어서 골골댈 때면 여자친구가 해장하라고 끓여주던 맛있었던 그 라면이 생각나더라고요. 집에 도착해서 비밀번호 입력하고 문을 여니까 여자친구와 여자친구의 아버지가 거실에서 앉아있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까 가출했던 제 정신이 돌아왔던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빠 대체 밤새도록 어디 갔다가 이제 와? 밥은 먹었어? 술 많이 마신 것 같은데 오빠 좋아하는 해장라면 끓여줄게. 잠시만 기다려.
그렇게 말하더니 부엌으로 향하더군요. 여자친구 아버지는 가만히 지켜보더니 저에게
자네? 많이 늦었구만. 속 좀 괜찮으면 잠깐 앉아서 이야기 좀 할까?
라고 하는데 별다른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냥 정확히 그때 드는 생각은 이 사람은 도대체 뭔데 여기에 와 있는 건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대답도 하지 않은 채 주변을 천천히 둘러보는데 사방에 온통 여자친구의 물건들만 보이더군요. 제가 피땀 흘려서 구입한 제 집인데 말이죠. 그리고 여자친구의 물건들도 모두 다 제 돈으로 샀던 거였으니 여지껏 뭘 했던 건가 싶었습니다. 그냥 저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고 여자친구의 짐들을 하나하나 들어서 대문 밖으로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부엌에 있던 여자친구가 달려와서는
오빠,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우리 제발 이러지 말고 이야기부터 하자.
내가 짐 다 빼놓으랬지.
오빠 그만해.
그러면서 제가 내다 놓은 물건들을 다시 들여오고 있더라고요. 그러자 여자친구의 아버지는
자네 뭐하는 짓이야? 이러지 말고 일단 진정하고 이야기를 좀 하자니까.
그냥 다 무시하고 계속 물건들을 나르니까 여자친구는 사태의 심각을 이제야 알았던 건지 그제서야 어떻게 하냐면서 펑펑 울면서
오빠 미안해. 진짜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그러자 여자친구 아버지는 울고 있는 딸에게 다가가서
너는 가만히 있으라니까. 내가 이야기할 테니 저리 가 있어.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여자친구 아버지는 계속해서 쓸데없는 참견을 하셨습니다. 그때부터는 그 상황에 짜증이 더 나기 시작했고 여자친구가 들여놓은 물건들을 대문 밖으로 집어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옷장 속에 있던 옷부터 시작해서 베란다에 걸린 속옷이며 화장품 그리고 가구 카메라 할 것 없이 부서지던지 말던지 라는 생각으로 모조리 다 대문 밖으로 집어던졌습니다. 그러다 가끔 벽에 물건 부딪히는 소리가 나서 옆집 사람이 밖으로 나오면 여자친구는 죄송하다고 사과를 하고 있더군요. 그러더니 지금 남자친구가 술을 마셔서 그런 거니 걱정 말라고 하면서 다시 주섬주섬 줍고 있는데 저는 거기다가 계속해서 물건들을 집어던졌습니다. 그때 제 눈에 들어왔던 침대. 여자친구와 같이 누워서 TV도 보고 베란다 밖으로 보이는 밤하늘을 보면서 나누었던 대화들도 생각나고 참 이것저것 사연이 가득히 담겨있던 침대인데 이제는 그냥 어제 봤던 충격적인 일이 생각나서 도저히 꼴도 보기 싫더라고요. 곧바로 저는 침대 매트리스를 들어서 대문 밖으로 밀어버렸습니다. 그냥 현관에 여자친구 물건들도 다 같이 밀려나가게 매트리스로 쫙 밀어버렸습니다. 옆에서 여자친구 아버지는 계속 앉으라면서 제 팔을 잡고 있었는데 그냥 무시하고 힘으로 뜯어내고 계속 날랐습니다. 여자친구는 복도에 앉아서 울고 있는데 그 머리 위로 이불을 덮어주면서 말했습니다.
어제 네가 썼던 이불이야. 이 역겨운 물건들 다 네가 가져가라.
오빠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
그냥 집에 있는 여자친구와 관련된 물건조차도 전부 다 밖으로 내다버렸습니다. 화장실에 있던 여자친구와 같이 쓰던 치약조차도 말이죠. 여자친구와 같이 만든 컵이며 같이 결혼해서도 쓰자며 알콩달콩 골랐던 비싼 접시까지 다 밖으로 옮겨버렸습니다. 그렇게 모든 물건을 다 옮기고 방으로 가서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나왔더니 여자친구는 무릎을 꿇고 앉아 있었고 여자친구의 아버지는 이제 좀 진정하게 앉아서 우리 이야기를 좀 하자고 하더군요. 이렇게 하다가는 밤새도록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아서 얼른 듣고 보내버리자라는 생각에 물을 마시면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하시라고 말했죠. 그러자 무릎을 꿇고 있던 여자친구는 다급히 말을 하기 시작하더군요.
오빠, 내가 잘못했어. 진짜 실수야. 나 진짜 술에 너무 취해 있었는데 동생이 너무 들이대서 내가 정신이 없었어. 나도 진짜 이런 일이 생길 줄은 절대 몰랐다니까. 그냥 나한테는 친남 동생 같은 애라니까.
라고 하면서 울고불기 시작하더군요. 그리고는 갑자기 일어서서 갑작스럽게 제게 안겨버리길래 여자친구를 밀쳐냈습니다. 그러자 여자친구의 아버지는
자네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남자가 여자한테 할 짓이야?
라고 말하면서 제게 호통을 치고 있더군요. 갑자기 안긴 사람이 누군데 저한테 짜증을 내는 건지 진짜 황당하더군요. 그냥 이제 두 사람 이야기 듣기 싫어서 말했습니다.
나도 이제 친여동생 같은 여자애 내 집에 불러야 하니까 제발 빨리 나가줄래?
자네 제정신이야? 어른 앞에서 그게 할 소리냐?
아빠 그러지 마. 이게 다 내 잘못이야. 아빠가 소리 지르면 오빠 기분 더 상하잖아.
그 모습을 보는데 진짜 무슨 TV를 보는 기분까지 들었습니다. 기승전결도 없는 막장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말도 안 되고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내용 말이죠. 그러더니 양반 자세로 앉아있던 여자친구 아버지가 갑자기 상전이 된 것 마냥 제 앞에 와서 무릎을 꿇더라고요.
자네, 화난다는 거 내가 잘 이해하네. 내 딸이 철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이해 좀 해주게나. 한 번만 용서하고 잘 보듬어주면 이런 아내를 구하기가 어디 쉽겠어?
아내면 법적으로 부부 사이가 되어야 아내 아닌가요? 저는 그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말했습니다.
아내라는 호칭은 부부가 되어야 쓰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말하고 여자친구를 쳐다보면서 말했습니다.
근데 너랑 나랑 결혼한 사이였어? 그냥 서로 편하게 지내려고 같이 사는 사이 아니었어?
오빠 진짜 무섭게 왜 그러는 거야. 내가 정말 잘못했어. 다시는 이런 일 없을 테고 내가 더 잘할게. 나 못 믿겠으면 휴대폰 비밀번호고 뭐고 전부 다 알려주고 전화번호부에 있는 남자 번호는 전부 다 지울게. 진짜 오빠가 원하는 거 내가 다 들을게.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시끄럽게 들리기만 할 뿐이었죠. 그러더니 여자친구 아버지는 이 정도 화냈으면 된 것 같으니 저에게 그만하라 하더군요. 딸애가 이렇게까지 반성하고 있고 사람이 누구나 살다 보면 실수하는 게 하나쯤은 있는 거랍니다.
제가 많이 슬프겠지만 자기 딸이 이런 실수를 해서 자신도 슬프다고 말하더군요. 친아들처럼 생각하고 좋은 사람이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좋은 관계 끊지 말자고 하는데 정말 대단하다 싶었고 도저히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그 남자놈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여자친구한테 휴대폰을 달라고 하니까 덥석 주더라고요. 비밀번호 묻지도 않았는데 알려주었고 이름은 물어볼 필요도 없더군요. 카톡창을 보니까 즐겨찾기에 되어 있더라고요. 전화번호를 눌러서 전화를 걸었고 휴대폰을 귀에 가져다 대니까
오빠 뭐 하냐고. 지금 누구한테 전화 거는 거야?
라면서 일어나려고 하더라고요. 그 모습에 너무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더니 곧장 다시 자리에 앉더군요. 그리고 나서 그 남자놈이 전화를 받았고 받자마자 하는 소리가 가관이더군요.
누나 어떻게 됐어? 걔가 뭐래? 별것도 아닌 게 겁주고 있으면 내가 당장 갈까?
저는 그 말에 너무 화가 나서 말했습니다.
그래, 당장 빨리 와서 짐 들고 좀 꺼져줄래? 이제 서연이도 서연이 짐들도 전부 다 네 짐이야.
라고 말하고는 끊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여자친구는
오빠 왜 그러는 거야? 그 동생 정신이 나간 애라서 건들면 위험하단 말이야.
이게 앞뒤가 맞겠습니까? 카톡은 즐겨찾기 되어 있고 그놈이랑 바람까지 필 때는 언제고 정신 나간 사람이라니 어이가 없더군요. 그러자 이놈한테서 다시 전화가 오길래 받았습니다. 그러자
제가 누나 술 너무 많이 먹여서 그렇게 된 건데 정말 오해를 시켜드렸다면 죄송합니다. 다시는 누나한테 접근도 안 하고 보더라도 아는 체도 안 할게요. 누나는 용서해주세요.
그런데 딱 봐도 이쯤 되면 제가 아무리 호구라도 느껴졌습니다. 이게 여자친구가 시킨 거라는 게 뻔히 보이는데 이러고 있는 게 너무 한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말했습니다.
아니야, 형이 고맙다. 너 아니었으면 이런 여자랑 결혼할 뻔했네. 네가 남자 인생 하나 살린 건데 뭐가 죄송해. 그런데 다시는 형 눈앞에 띄지는 마라. 그리고 서울권에 취직할 생각도 버리고 이 근방에서 놀지도 말고 그냥 다시는 형 인생에 나타나지만 않으면 된다. 알겠지?
그러자 전화기 너머로 소리를 지르고 욕을 하는 게 방이 조용하니까 선명하게 다 들리더군요.
야, 어디서 더러운 입으로 욕하냐? 피해자인 나도 욕 안 하고 좋게 좋게 이야기하는데 말이야. 빨리 와서 네 누나 짐 가져가라.
이렇게 말하고는 끊어버렸습니다. 여자친구는 또다시 그 동생 진짜 감당 안 되는 애라고 말하면서 이러지 말자고 하더군요. 자기가 앞으로 더 잘한다고 똑같은 소리를 하면서 본인이 문제가 있는 것 같으면 병원 가서 검사도 받아온다고 하고 제가 하자고 하는 거 다 하고 평생 내조하면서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진심인지 뭔지 한숨밖에 안 나오더군요. 도저히 이야기가 끝날 것 같지가 않아서 여자친구 아버지한테 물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무슨 상황인지 다 들으셨어요?
서연이가 대학교 동아리에서 만난 후배랑 친해지다 보니 그 후배가 내 딸한테 나쁜 마음 가져서 술을 먹여서 그렇게 된 거라고 하더구만. 내가 지금 당장 그놈 찾아가서 몽둥이질 해도 속이 시원치 않을 판이라고.
네. 근데 안 그러셨네요?
라고 말하니까 아무 말 없이 조용해지더라고요. 대문을 열고
이제 그만 두 사람 다 제 집에서 나가주세요.
자네, 침착하게 진정 좀 하고 얘기를 좀 나눠보자니까.
지금 저 맨정신이고 최고로 이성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제발 좀 나가주세요.
오빠 이러지 마. 내가 진짜 잘못했어. 한 번만 봐줘.
지금 당장 안 나가면 경찰 부를 거고 변호사까지 고용해서라도 크게 한번 해볼까?
아니 자네, 무슨 남녀간의 일에 변호사라니 그런 말 하지 말고 우리 잘 이야기해서 마음 풀게나.
여자친구는 손을 싹싹 빌고 있고 여자친구 아버지는 계속 같은 말만 반복해서 그때부터는 제 인내심도 바닥이 나고 짜증이 나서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안 나가시면 제가 무슨 행동을 할지 모릅니다.
라고 말하면서 정색하니까 그제서야 내일 다시 이야기하자면서 내일 다시 찾아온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여자친구를 일으켜 세우려는데 여자친구는 절대 자기는 못 간다고 울면서 혼자 지 스스로를 때리고 있더군요. 자신이 못된 짓 한 거 너무 후회한다면서 오빠 제발 한 번만 용서해달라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울고 있는데 그냥 무시하고 소파에 앉아서 TV를 켜버렸습니다. 결국에는 그렇게 버티다가 여자친구 아버지가 여자친구를 힘으로 일으켜 세워서 데리고 나가더군요. 저는 나가자마자 현관 비밀번호는 바로 바꿔버렸고 소파에 앉아서 한숨 쉬고 집을 둘러보니 참 많이 적적하더라고요. 제 집인데 제 물건이 이렇게나 없었구나 싶었고 여자친구의 물건을 다 빼고 나니까 집이 이렇게 컸었나 싶더군요. 둘이서 이야기할 때는 집이 작다고 더 큰 집 가자면서 더 좋은 집 가기 위해서 앞으로 더 노력하자고 하던 이야기가 생각나서 너무 허탈했죠. 그냥 이렇게 넓고 좋은 집인 줄 전혀 모르고 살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방 3개인데 그것도 다 여친 물건이었고 그 짐들 다 빼버리니까 한 방에 물건 몰아넣어도 될 것 같고 화장실에는 칫솔, 면도기, 샴푸, 비누가 전부였고 냉장고를 열어보니 집에서 가져온 김치랑 물과 맥주 그리고 소주뿐이더군요. 3년간의 모든 시간이 한순간에 사라진 것만 같았고 시간이 붕 떠버린 것 같았습니다. 마치 다른 세상 속에서 3년을 살다 온 것 같고 슬프기도 했죠. 그런데 여자친구랑 헤어져서 슬픈 게 아니고 다시 혼자가 되었다는 게 슬펐습니다. 혼자서 알콩달콩 결혼 생활을 생각하고 아기 낳아서 셋이서 행복하게 사는 미래를 꿈꿨던 제가 호구 같아서 눈물이 났네요. 여자친구가 기분 좋아서 활짝 웃으면 그게 좋아서 볼에 뽀뽀하고 하루 종일 행복했는데 그냥 여지껏 뭘 했던 거가 싶고 진짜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한 것 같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생각하면서 술이나 더 마시고 있는데 대문 밖에서 부스럭 소리가 들리더군요. 현관 인터폰으로 보니까 그 남자놈이랑 같이 둘이서 물건 주섬주섬 주워서 가더군요.
그놈은 그 상황에서도 한심스럽다고 느껴지는 게 물건 주우면서.
누나 걱정하지 마. 앞으로 내가 지켜줄 테니까.
그러더니 여자친구는 조용히 하라고 쉬쉬거리는 거 화면으로 다 보고 있자니 참 황당하고 화조차도 안 나더군요. 너무 많이 믿었고 사랑했던 여자친구의 실체를 알게 되니까 앞으로 제 인생에 새로운 여자가 생겨도 믿을 수가 있을지가 의문이네요. 아무튼 굳이 해보지 않아도 될 인생 경험 제대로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인간 같지도 않은 그 여자의 실체를 알게 돼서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마음이 싱숭생숭하네요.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더러운 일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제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